요리하실 때 마늘을 다지셔야 한다면 포크 두 개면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아빠 봄집사.
포크 하나로 마늘을 찍어 고정해 주시고요. 다른 포크로 이렇게 눌러주면서 으깨주시면 손쉽게 마늘을 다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포스트잇은 아래에서 위로 떼어내면 접착 부분이 이렇게 말려 접착력이 떨어질 수 있는데요. 포스트잇을 뗄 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떼어내시면 접착 부분이 말리지 않고 펴져 있어 붙이기도 쉽고 보기에도 좋습니다. 쓰레기 봉투에 펀치 구멍을 하나 내어주시고요. 싱크대 안쪽 문에 후크를 하나 걸어주세요. 여기에 쓰레기 봉투를 걸어주시면 정리도 깔끔하고 사용하기도 매우 편리합니다. 배달 음식을 시켜 먹고 남은 고무줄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 텀블러 세척 시 세척솔이 없다면 고무줄을 이용해 집게에 수세미를 감아주세요. 그러면 손이 닿지 않는 텀블러 깊은 곳까지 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옷걸이에서 옷이 자꾸 떨어진다면 고무줄을 옷걸이 양쪽에 감아주세요. 미끄러지지 않게 옷을 걸어둘 수 있고요. 펌핑 제품의 양이 한 번에 너무 많이 나올 때도 펌핑 부분에 고무줄을 감아주세요. 그럼 적당한 양이 펌핑돼 사용하기가 편해집니다. 클립이 있다면 클립을 고무줄에 끼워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이면지에 펀치로 구멍을 뚫어주시고요. 뚫은 구멍에 만들어 놓은 고무줄을 넣고 돌려줍니다. 양쪽 구멍에 넣고 한 바퀴 감아 클립에 다시 꽂아주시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이면지 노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